안녕하세요. 저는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유재연입니다. 런던과 서울을 오가면서 작업 활동을 하고 있고 2018년부터 밤을 경유해서 환상과 현실이 병존하는 풍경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도잉아트에서 열리고 있는 저의 개인전 밤에 그리러 나갔다가 Night Sketch라는 제목의 전시인데요. 밤 사생을 하러 깊은 숲속으로 들어간 어떤 이의 여정을 전시 동선을 은유적으로 상정해서 그렇게 풀어낸 전시입니다. 2016년, 7년 이때 처음 이 연작을 시작을 하게 됐을 때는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만 작업실에 갈 수 있었던 시기여서 밤 산책을 하다가 혹은 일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 작업실을 향하는 저녁 출근길, 이런 곳에서 제가 일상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목격하고 그것을 저의 시각으로 화면에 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밤 사생을 하러 숲을 찾았었기 때문에 곤충 이미지가 많이 등장을 하게 됐고요. 인류보다 더 오랜 역사를 지닌 화석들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어류나 그리고 식물, 그리고 곤충, 크게는 세 가지 갈래로 관심을 두고 작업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전시장 입구에 숲의 초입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제가 밤 사생을 하러 나갔을 때 빠른 속도로 어두운 곳에서 스케치해온 그런 드로잉 조각들을 이어붙여서 밤에 그린 낙서들로 구성을 해봤고요. 전시장 안쪽 동선으로부터는 정말 그 숲에서 펼쳐지는 광경들, 그리고 제가 은유적으로 풀어낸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등장하는 회화들을 배치를 했고요. 가장 안쪽 공간을 보시면 점점점 현실과 동떨어지고 멀어지는 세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다시금 뒤돌았을 때 보이는 그 하얗게 빛나는 새의 형상을 세라믹 sculpture와 레진 피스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연의 섭리를 따라야만 하는 그런 작업 과정이었거든요. 흙에서 그게 단단해지고 150도 이상의 그런 열을 견뎌서 다시 밖으로 나왔다가 모든 그 조형들을 다 핸드 피니시로 만져야 했고 또 거기에 그림을 그려야 했고, 이런 과정들이 회화에서 제가 겪는 그런 작업 과정이랑은 많이 달랐는데요. 드로잉을 기반으로 한 그 작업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전시회는 제가 거의 자연 관찰 도감처럼 자연물들을 많이 곁에 두고 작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인간과 비인간의 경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었고, 개인의 영역에서 점차 발전해 나가는 그런 세계를 그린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거나 작업실에 가거나 다시 집에 오거나 하면서 느끼는 그런 생각들을 요즘은 좀 글로도 많이 풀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그런 삶과 문학과 그 회화의 어떤 경계를 조금 흐리면서 작업을 진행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열심히 그냥 쓰고 그리고 걸어 다니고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